이 아이에게 구독과 댓글을 선물해주세요. 알람 설정까지 필수. 영상이 곧 시작됩니다. 하나 치고 시작할게요.
오케이. Wow, good shot.
하, 잘 안 되네.
이렇게 잘 치는 프로님인데도 그래도 나는 이게 정말 중요하다. 뭐 스윙이 될 수도 있고 뭐 밸런스가 될 수도 있고 한데 그래도 이건 조금 골퍼들이 놓치지 않았으면 좋겠다 하는 하나의 키포인트를 고른다면?
그런 말이 좀 떠오르네요. 내가 골프가 잘 칠 때쯤 내 리듬이 생겼을 때다.
어,
그런 좀 멋있는 말이 생각이 나네요.
리듬. 저는 아직 리듬이 있는 것 같진 않거든요.
음,
그러면 좀 그 리듬은 언제쯤 찾아지는 건가요? 뭐 자연스럽게 찾아지나요?
사실 이게 한 힘 빼는데 뭐 삼 년, 오 년, 십 년 뭐 이렇게 얘기하는 경우들이 많잖아요. 그게 결국에는 힘 빼는 순간이 리듬이 생기는 순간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힘으로만 계속 때리다가 나도 모르게 이제 어, 춤추듯이 이제 리듬이 생긴 거야. 그때가 이제 삼 년이 될 수가 있고 뭐 오 년이 될 수가 있는 거죠. 근데 그걸 좀 빨리 가겠다. 내가 보다 그 사람보다 빨리 가겠다. 그러면은 진짜 춤추듯이 골프를 즐겨야 된다는 거죠. 근데 저희가 이제 골프를 배울 때 예전에 한 십 년 전만 해도 정말 스윙이 우리나라 선수들 같은 경우는 스윙 그때는 진짜 똑같았거든요. 개성이 아예 없었던 거지. 그러니까 배울 때 보면요, 프로님들이 다 대부분이 takeaway 하고 하프 스윙하고 오늘은 또 백스윙 top하고 뭐 이런 식으로 하고 하고 하다 보니까 외국 선수들에 비해서 우리나라 선수들의 스윙이 참 예쁘다. 근데 스코어링은 솔직히 외국 선수보다 좀 뒤처진 게 사실이거든요.
음.
요즘에는 진짜 많이 발전을 했지만, 그래서 제 생각에는 리듬을 가장 중요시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그 리듬을 만드는 또 좋은 방법이 있겠죠?
그쵸, 있죠. 당연히 있죠. 일단은 이 리듬을 뭐 타야 되는 거는 진짜 연구를, 몸으로 연구를 많이 하셔야 돼. 머리로 어차피 생각해봤자 내 몸이 따라주지, 아, 머리로는 알겠는데 몸은, 몸이 따라주지 않는다 이런 얘기들 많이 하잖아요. 그러니까는 좀 많이 그냥 나도 모르겠다, 에라이 모르겠다 하면서 써야 돼요. 어, 진짜 장난처럼 이런 식으로.
음.
근데 옆에 뭐 보시는 분들의 뭐 시선이 두렵고 뭐 내가 잘하고 있는지 모르겠고 그래가지고 막 이제 긴장한 상태에서 막 이렇게만 하시는데, 아, 그러시면 안 돼요. 지금 막 헛스윙을 하시, 하시더라도 많이 도전을 하셔야 됩니다. 정말 많이 움직여야 되고. 그래서 제 생각에는 어느 정도 지켜야 될 선은 있잖아요. 확실히 많이, 많이만 써서는 당연히 안 된단 말이죠. 뭐 이런 골반 같은 게 따라갈 수도 있는 거고, 전체적으로 무게중심이 너무 뭐 앞쪽으로 쏠린다거나 그런 것들을 이제 유심히 잘 보면서 어, 체크를 하면서 많이 쓰는 것을 추천드려요.
그러면은 어, 리듬을 타는 또 순서가 있을 건데 그 순서는 한번 좀 짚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아, 순서요. 진짜 중요한 게 제가 투어 프로가 딱 되기 전에 그 순서들을 연습을 되게 많이 했어요. 그러니까 세미 프로였을 때는 제가 이 각도에 대한 것에 되게 중요시 했다고 하면은 투어 프로가 될 때는 뭘 했냐면 이제 과학이 많이 발전했잖아요. 우리 이 기계 같은 게 많이 발전했잖아요. 그래가지고 발판이 저의 체중을 다 측정해주는 발판이었던 거예요. 그 측정을 하는 거였는데 오른쪽에 뭐 몇 프로 있고 왼쪽에 몇 프로 있는 게 이 모니터로 확인이 됐던 거죠.
음,
그러니까 백스윙 갈 때 내가 오른쪽에 얼마큼 실려 있고 어, 다운스윙 할 때는 얼마큼 실려 있는지가 데이터로 다 나오는 거야. 근데 제 데이터가 왼발, 오른발이면 진짜 움직임이 이거밖에 안 되더라고요. 우, 자. 백스윙 때 우, 다운스윙 때 자.
음, 음.
이게 끝인 거예요. 근데 그쵸.
굉장히 일차원적이었던 움직임이네요.
굉장히 그냥 백, 우측, 다운스윙 좌측. 이게 끝이었던 거죠. 근데 그렇게 생각해 보시면 리듬이 없는 거죠. 어떻게 보면은.
어, 그쵸, 그쵸.
그래서 어, 저거는 좀 잘못됐다. 근데 좀 잘 치시는 선수들 보니까 그 콩알이 있거든요. 이렇게 콩알이 딱 점이 있는데 움직임이 이렇게 보여요. 이렇게 음, 오른쪽으로 내가 밟으면 이 콩알이 우측으로 가고, 그쵸.
음, 중심점 나타내는,
중심점이 이렇게 움직이는데 잘 치는 선수들이 이 팔자를 그리더라고요. 이렇게.
아, 팔자.
이렇게. 네. 백스윙 때 우측 앞에 갔다가 또 뒤로 이동이 되고, 그 다음에 다운스윙 때 왼쪽 앞으로 밟았다가 왼쪽 뒤로 또 가고, 뭐 이렇게 움직임이 엄청 많은 거야. 그래서 그걸 보고 저는 스윙 공 맞추는 거에 집중 안 하고 이 모니터만 보고 스윙을 했어요. 여기서 백스윙 뜰 때 이 중심점이 오른쪽 뒤로 와야 되고, 그 다음에 왼쪽으로 밟고 또 뒤로 보내주고, 그런 걸 하다 보니까 너무 어색한 거야. 처음 배우는 것 같았어요, 골프를. 그래서 그거를 계속 연구를 했죠. 계속. 근데 아무리 세게 밟아도 진짜 많이 밟히는 선수들보다는 못한 거예요. 그러니까 골프를 이게 어떻게 보면 엄청나게 과장해서 해야 된다는 거죠. 저도 그, 그때 당시 엄청 과장해서 했으니까. 그렇게 해서 지금의 제 리듬이 만들어졌죠.
그럼 몸의 중심이 약간 좀 이렇게 메비우스의 띠처럼 움직이게끔 만들어주는 거.
그쵸. 어, 맞아요. 음.
그러면 그 부분에 대해서는 또 다음번에 조금 더 디테일하게 한번 영상을 한번 준비해 주시고, 어, 그러면은 결국에는 조금 더 리드미컬하게, 조금 더 리듬 있게 스윙을 하는 것이 중요하다.
네네. 알겠습니다. 그쵸. 그쵸. 많이 움직여야 된다.
좀 오늘은 약간 그런 내용이네요.
중심점을 생각하고 내 중심이 지금 어디에 있는지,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지 느끼면서 스윙을 해주시면 훨씬 더 좋은 스윙을 할 수 있죠. 음.
음, 그러면은 뭐 특히 어디가 조금 어디서 어디로 넘어갈 때 약하다 이런 것도 분명히 나오겠네요.
그쵸. 내가 어디로 가야 되는데 뭐 못 간다거나 이런 경우들 많잖아요. 이 지금 왼쪽으로 이동을 해야 되는 건 당연히 이제 사람들이 안단 말이죠. 내가 왼쪽으로 체중 이동을 해야 되는데 좀 안 된다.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이 명확하게 이제 막 이렇게 뒤로 빠진다거나 이런 게 명확하게 나오죠. 근데 이런 것도 하다 보면 진짜 왼쪽으로 언젠가는 실려요.
음.
그러니까 많이 두들기셔야, 좀 많이 가동 범위를 늘리셔야 훨씬 좋아진다는 거.
그러니까 확실히 좀 프로님의 좀 어떻게 보면 뿔치는 이론이랄까요? 좀 약간 뿔치는 느낌?
네네. 네.
그런 것들이 좀 궁금했는데, 어, 리듬 되게 좋은 맥락인 것 같습니다.
맞아요.
네. 그래서 다음번에 한번 자료와 함께 꼭 한번 순서를 조금 알려주시면, 네.
네네. 네.
다음 편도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자, 오늘도 스천게임 가세요!
가자.